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한 걸음 말씀 묵상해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아멘. 방금 읽은 말씀 암송 카드를 다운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다운받으시고 휴대폰이나 여러분들 어디서든 바라보시면서 말씀을 암송하심으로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삶이 변화되어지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어, 신약과 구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신약에서 히브리서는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좀 더 집중 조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때때로 너무 어렵게 쓰여진 단어들이 종종 보이는데 이로 인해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본래의 의미가 아니라 다른 의미로 이해를 하거나 혹은 다른 의미로 적용을 하고 살아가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거는요, 그렇게 잘못 이해하고 그리고 다르게 이해를 하고 적용하면서 살아감에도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그저 문자 그대로 보면 이렇게 잘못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 살면서 피곤할 때도 있죠. 피곤하면 낙심도 되고 좌절도 오는데 쌓인 피로 다 사라지고 낙심되지 않기 위해서는 오직 예수님만 생각하세요. 이렇게 어, 그럴싸하지 않으세요? 하지만 진짜 오늘 본문 이런 뜻일까요? 쉽게 풀어쓴 쉬운 성경을 통해서 오늘 본문을 한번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이 그를 미워해서 악한 일을 할 때에도 묵묵히 참으셨습니다. 지칠 때에라도 낙심하지 말고 예수님의 본을 따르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하다 보면 때때로 낙심되고 실망하고 힘들 때가 종종 있습니다. 또한 이제 진짜 못하겠다 하면서 믿음의 경주를 포기하고 싶을 때도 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달리기를 해보셨으면 알 거예요. 혼자 달리면 포기하지만 옆에 함께 달리는 사람이 있으면 절대 포기가 안 된다는 것, 그리고 앞서가는 사람, 나보다 함께 달리면서 앞서가는 사람이 있으면 포기하지 않게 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보다 앞서서 죄인들의 시기, 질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하셨음에도 이를 묵묵히 참아내셨습니다. 여러분, 새가 멀리 날아갈 때 그 브이자를 하고서 날아가는 모습을 본 적이 있잖아요. 그들이 그렇게 날아가는 이유는 공기의 저항을 덜 받아서 최소한의 힘을 가지고 날아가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브이자에서 가장 앞에서 날아가는 새는 이 뒤에 따라오는 새보다 더 엄청난 공기의 저항 때문에 굉장히 힘들다고 해요. 여기서 가장 먼저 날아가는 그 새가 바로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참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앞서 달려가시기에 내 손 붙들고 함께 달려가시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의 여정은 여기서 멈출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고난이 오고 시련이 와도 예수님이 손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멈출 수가 없습니다. 아니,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날마다 주님의 영광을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때때로 어렵고 힘들 때가 저와 여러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 앞서 달리시고 함께 달려가시고 손잡아 주시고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시면서 아무리 힘들어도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마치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다른 이들의 손을 잡아주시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힘든 일 많이 있죠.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앞서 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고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경주 마칠 때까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끝까지 그 경주 완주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기쁨 가득한 하루, 은혜 가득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세요.